오늘은 출애굽기 22장 말씀을 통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함께 살펴보며 기도의 제목을 적고자 합니다. 1절 위에 소제목에 보시면 배상에 관한 법이라고 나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지은 모든 죄의 값을 대신 갚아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사랑을 깨닫는 저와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1절 말씀 보시면 사람이 소나 양을 도둑질하여 잡거나 팔면 그는 소 한 마리에 소 다섯 마리로 갚고 양 한 마리에 양 네 마리로 갚을지니라 하고 말씀합니다. 도둑질한다는 것은 주인 몰래 물건을 훔치거나 또 주인을 속여서 재산을 뺏는 행위를 가리킵니다. 갚는다는 것은 히브리어로 예살렘인데 이 단어에서 평화와 화평을 뜻하는 샬롬이 유래되었습니다. 히브리인에게 있어서 이 평화는 모든 보상이 끝나서 원래의 상태로 완전히 회복되는 것을 가리킵니다. 도둑질한 자가 피해당한 가축의 주인에게 합당한 배상을 해줌으로써 더 이상의 분쟁을 일으키지 말고 이웃 간의 평화를 회복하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평화, 참된 샬롬을 우리에게 주신 분이 계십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우리는 본래 하나님과 원수된 자들이었습니다. 우리의 죄악으로 인하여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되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져야 할 모든 죄의 빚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대신 갚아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죽으심으로 우리의 모든 죄를 배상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죽으심으로 우리는 하나님과 다시 화목하게 되었습니다. 신약성경 로마서 5장 10절에 보면 곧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에 그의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은즉 화목하게 된 자로서는 더욱 그의 살아나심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을 것이니라 하고 말씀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우리에게 참 평화를 주셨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우리는 본래 죄와 사망의 노예였으나 하나님의 자녀로 신분이 변화되었습니다. 이 모든 것은 우리의 공로가 아니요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는 값 없이 받았지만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흘리신 핏값으로 다 치르셨습니다. 우리를 하나님과 다시 화목하게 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사랑에 감사하는 저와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본문 3절 보시면 해 돋은 후에는 피 흘린 죄가 있으리라. 도둑은 반드시 배상할 것이나 배상할 것이 없으면 그 몸을 팔아 그 도둑질한 것을 배상할 것이요 라고 말씀합니다.
배상이라는 단어가 세 번 반복되며 강조됩니다. 앞서 1절에서도 살펴본 것처럼 이 배상은 끝내다, 회복시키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반복해서 강조했다는 것은 반드시 갚아줌으로써 모든 손해를 회복시켜 주어야 한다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처럼 완전한 배상을 명령하셨습니다. 1차적으로는 그 피해를 입은 자에게 물질적으로 또 정신적인 보상을 해줍니다. 또 2차적으로는 이 범죄를 저지른 사람으로 하여금 자신의 죄를 깨닫고 회개하여 다시 예수 그리스도께로 돌아올 수 있도록 그 기회를 주기 위함이었습니다. 우리는 다 연약한 자들이기에 살아가다 보면 죄를 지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죄를 깨닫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죄를 깨닫고 다시 예수 그리스도께로 돌아오는 것이 진정한 회개입니다. 이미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흘리신 피로 우리의 과거와 현재와 미래의 모든 죄를 사해 주셨습니다. 우리는 그 십자가의 은혜를 믿고 우리의 죄를 회개하며 나아가야 합니다. 신약성경 요한 1서 1장 9절에 보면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라고 말씀합니다. 성경은 분명히 우리에게 죄를 자백하라고 명령합니다. 그렇게 할 때 미쁘시고 의로우신 주님께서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라 하고 약속합니다. 이 약속의 말씀을 믿고 우리의 죄를 회개하며 주님 앞에 나아가는 저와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본문 8절 말씀 보시면 도둑이 잡히지 아니하면 그 집 주인이 재판장 앞에 가서 자기가 그 이웃의 물품에 손댄 여부에 조사를 받을 것이며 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에 나오는 재판장의 히브리어로 하엘로힘입니다. 정관사 하와 하나님을 가리키는 엘로힘이 결합된 단어입니다. 최고의 재판관이시며 또 공의로 이 세상 모든 일을 심판하시는 그 하나님의 권위를 힘입어서 재판을 하는 재판관을 가리킵니다. 겉으로는 인간 재판관에 의해 이루어지지만 그 배후에는 하나님이 계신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의심을 받는 자는 여호와 하나님 앞에서 맹세하면 그 의심에서 풀려날 수 있었습니다. 본문 11절 보시면 두 사람 사이에 맡은 자가 이웃의 것에 손을 대지 아니하였다고 여호와께 맹세할 것이요 그 임자는 그대로 믿을 것이며 그 사람은 배상하지 아니하려니와 라고 말씀합니다.
만약 그 맹세가 거짓이라면 하나님께서 친히 심판하실 것입니다. 우리의 진정한 재판장은 오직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최후 심판의 권한을 오직 아들에게 주셨습니다. 신약성경 요한복음 5장 22절에 보면 아버지께서 아무도 심판하지 아니하시고 심판을 다 아들에게 맡기셨으니 라고 말씀합니다. 따라서 우리의 유일한 심판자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실 때 최후 심판이 있습니다. 모든 심판이 아들에게 맡겨졌기 때문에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거부하면 최후 심판을 면할 수가 없습니다. 신약성경 요한복음 3장 36절에 보면 아들을 믿는 자에게는 영생이 있고 아들에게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는 영생을 보지 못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진노가 그 위에 머물러 있느니라 하고 말씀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누구든지 영생을 소유합니다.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자는 하나님의 진노가 영원히 머물게 된다고 말씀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재판장은 원문으로 하나님, 엘로힘으로 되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유일한 재판장이시며 심판자이십니다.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최후 심판과 멸망에서 벗어나서 영원한 생명을 누리는 저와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우리가 져야 할 모든 죄의 빚을 대신 갚아주셨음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죽으심으로 하나님과 원수였던 우리가 다시 화목하게 되었음을 믿고 감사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유일한 재판장이시며 심판자이심을 믿습니다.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최후 심판과 멸망에서 벗어나서 영원한 생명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